2019년 어느 깊은 가을날 저는 중국에 배를 타러 갔습니다. 저 도로를 달리면서 정말 많은 생각을 했어요. 조선소의 식당이 정말 깨끗하지 못하더라고요. 저런 강아지들과 같이 밥을 먹었습니다. 여기는 제 방이고요. 이제 조선소에서 신조 인수를 받을 때까지 호텔로 출퇴근을 했는데 저 조선소에서 호텔까지 가는 길에 항상 많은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 조선소 앞에는 이렇게 먹을 것도 팔았고요. 우리 배는 중국의 조선소는 상하이 강을 따라서 깊은 곳에 있었어요. 조선소에서 이제 호텔로 퇴근하면서 저 노을을 보는데 정말 질질 짰던 기억이 납니다. 왜냐하면 앞으로 3년간 내가 계속 배를 타야 되구나 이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정말 앞이 막막한 느낌이었어요. 지금 이 화면처럼 그냥 깜깜했습니다. 그런데 이때로부터 이제 벌써 한 5년이 지났는데요. 저는 배를 내리고 가끔 가끔 배를 탔던 때를 떠올리면 그래도 좋은 기억으로 또 좋은 추억으로 좋은 경험으로 남아있는 것 같아요. 무엇보다 제가 이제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돌아가면 배를 탈 거냐 물어본다면 전 타지 않을 거지만 그렇다고 배를 탄 것을 후회하지 않습니다. 정말 너무 힘들고 어려운 기억이었지만 그러한 기억들이 지금 제 삶에 정말 많은 도움을 주는 거를 요즘 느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배에서 찍었던 영상들과 함께 요즘 느끼는 것들을 이렇게 영상으로 남기려고 합니다.